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송 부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서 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하리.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오늘은 오순절 성령 강림이라 라는 주제로 새벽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눕니다. 오순절은 유월절과 장막절과 더불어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오순절이라는 단어는 오십 일째라는, 즉 유월절 절기가 지난 다음에 오십 일째 되는 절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절기로 말하면은 이 오순절은 바로 부활절과 일치하게 되어집니다. 이 성령 강림절하고도 일치를 하게 되어지죠. 오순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한 초기 기독교의 구성원들이 한 곳에 모였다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은혜가 있게 되어집니다. 먼저 오순절 성령 강림입니다. 일 절로 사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는 사도, 어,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예수님의 승천하시기 전에 당부의 말씀을 받들어서 이 제자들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마가 다락방에서 기도하면서 성령 강림을 기다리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한 곳에 모였다라는 것은 이 한 곳이 오늘 본문에는 한 곳으로 나와 있습니다만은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은 아마 여기에 감람원으로부터 돌아와서 안식일에 가까운 곳이라, 안식일에 유대인들이 약 일 킬로미터 정도까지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유대의 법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킬로미터 반경 내에 있는 이 다락방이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락방은 마가 요한의 다락방일 것이다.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문도들이 한마음 기도를 드리다가 오순절날에 성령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일, 죄송합니다. 일 절에 보니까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의 말은 말씀이 나오는데 때가 되어졌다란 말입니다. 성령 강림의 때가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지난 이후에 오십 일째를 오순절이라고 말하는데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맥추절, 칠칠절. 맥추절이란 말은 보리를 <clears throat> 결실하여 거두는 절기고, 칠칠절은 유월절이 지나간 뒤에 한 주가 칠 일인데 칠 주를 계산한 칠칠이 사십구, 그 다음 날이 오순절이란 그런 의미입니다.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구원받은 날을 기념하는 날이고, 또 이 오순, <clears throat> 오순절은 성령이 강림한 날이기도 하지만은 성령 강림 이전에는 오순절 날을 이들이 시내산에서 모세의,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받은 날로 기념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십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은 여러분, 이 모세가 율법을 시내산에서 받을 때에 구름이 가득하게 되어졌고 나팔 소리가 나고 불이 임하고 연기가 자욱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고 땅이 진동하는 이런 일들이 율법을 수여받을 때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이미 이 사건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을 예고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 이 절에 보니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먼저 들렸습니다. 이, 이 신령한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졌고, 그 다음에 여기에 바람이란 말은 이 호흡, 영, 생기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불어넣었던 그 생기를 여기에서 바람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성령의 생기가 들어가게 되어질 때 그 사람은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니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보여졌는데 귀로는 바람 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고 눈으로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불길은 모세가 시내산 떨기나무 가운데 그가 출애굽의 지도자로 부름받을 때 보았던 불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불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과 더불어 성령 충만함을 받는 아름다운 한 사, 아, 그 확인할 수 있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니까 사 절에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팔 절에 보면 우리가 각 사람의 딴, 난 곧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미냐. 여러분, 여기에 모여, 모인 사람들 가운데는 오순절날에 이 각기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오순절날을 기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근데 그 모인 무리들에게 바울이, 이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자기의 소리로 각각 말을 듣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는 로마에서 온 사람도 있고 아프리카에서, 소아시아에서 여러 곳에서 사람들이 모여왔는데 이상한 것은 이 베드로는 분명히 유대인의 히브리 말로 말을 하는데 듣는 것은 각각 자기 나라 사람들의 말로 듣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신비한 현상이 일어나게 되어졌던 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입니다. 바벨탑 사건 때에 언어가 혼잡하게 되어졌던 것이 이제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이 입장에서 그것을 벽을 넘어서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전파되어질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성령 강림의 목격자들이 나오는데 오 절로 십삼 절입니다. 제자들의 말이 각국 방언으로 들리게 됩니다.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은 대신방언이 있고 대인방언이 있는데, 대신방언은 자기와 하나님만이 들을 수 있는 이야기하고 들을 수 있는 방언이고, 대인방언은 각 나라 사람들이 우리는 한국말로 하는데 미국이나 영국 사람들은 영어로 알아듣고, 일본 사람들은 일본어로 알아듣고, 중국 사람들은 중국어로 알아듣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 사건 때에 언어가 혼잡해져서 그때부터 서로, 그전까지는 말이 하나여서 다 언어가 통했는데 그때부터 언어가 혼잡하게 되어져서 여러 종류의 언어가 생겨나서 말을 서로 알아듣지 못하고, 알아들으려면 그 나라의 언어를 배워야 했던 것입니다. 뭐 요즘 어, 출시된 휴대폰 가운데는 이 에이아이의 언어 소통의 기능이 탑재가 되어져서 어, 통역이 저절로 되는 그런 에, 기능도 있다고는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 당시에는 이런 신기한 능력이 일어났습니다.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갈릴리 사람들이 갈릴리 말로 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우리나라 말로 다 알아듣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놀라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유대를 넘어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질 것을 우리에게 이 언어 통일을 통하여, 이 언어 각 사람이 알아듣는 이 일을 통하여 이미 이루어질 것을 그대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받아 땅끝까지 열방을 품고 복음을 전하도록 이렇게 이 언어의 장벽을 넘을 수 있는 이런 미래를 하나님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각 언어로 하나님의 일을 말함을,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듣게 되는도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런 언어의 소통의 역사, 이게 성령 강림 때 일어났던 대인방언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입니다. 불이 임하고 여러분 새로운 생기가 그들 속에 불어넣어지고 언어의 통일의 역사의 은혜를 이들이 경험하면서 여러분 모였던 백이십 문도들은 완전히 변하여서 그들은 이제 그리스도를 위하여 목숨까지 버릴 수 있는 새로운 사람들로 바뀌어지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두 가지 반응이 십이 절에 나오는데 이게 어찌 된 일이냐 하면서 놀라는 사람들도 있고 십삼 절에 어떤 사람들은 새술에 취하였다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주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고 불이 헤어처럼 갈라지는 예, 그러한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있었으며 모인 무리가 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게 되어져서 각각 다른 언어들로 모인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듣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며 하나님의 영이 각 사람에게 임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성령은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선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의 사람들에게, 성령 강림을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의 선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예배자로 또 그리스도를 섬기는 섬김이로, 청지기로, 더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또 열방을 품는 선교자로 살아갈 때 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과 제 가운데 임재하여서 우리가 변하여 새 사람이 되어지는, 우리 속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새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져서 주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아름답고 귀하게 쓰임을 받는 은혜와 축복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하였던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도와주시고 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우리의 심령들이 새 사람이 되어져서 변화가 되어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땅끝까지 열방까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신방감사헌금을 드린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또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기름 부으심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